신규 간호사는 많고 경력직 간호사가 부족한 이 현실에 대해서 말하고자 합니다. 수많은 동료들과 선배, 후배들이 을지병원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을지병원에서 좋은 동료와 함께 오래도록 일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병원은 정규직이 퇴사하여도 정규직 티오가 생겨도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시켜주지 않고 희망 고문만 계속시키고 있습니다. 어떤 꿈도 어떤 희망도 품지 못하는 계약직들의 마음속에는 항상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문제 꼭 해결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마음속에 비를 맞고 있어야 합니까? 이제 그 비, 비를 그치게 해주세요.
서울대전 공동파업 을지협회 청산하자!
이곳 을지대학병원은 열악한 임금과 노동조건으로 너무나 많은 직원들이 떠나갔습니다. 이제는 멈추어야 합니다.
오죽하면 일손을 놓고 파업에 나섰겠습니까? 이제는 정말 사태 해결을 위한 노력을 말이 아닌 실천으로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비정규직 철폐하라!
우리가 주장하고 있는 것은 지금 벌어져 있는 임금 격차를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를 가지고 우리가 요구하고 있고 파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을지재단과 전면전을 할 것이냐 아니면 상생의 파트너로 갈 것이냐라고 하는 결정을 재단이 해야 됩니다.
이율배반과 궤변으로 가득 찬 사측의 교섭 거부를 규탄한다. 사측은 환자 진료 정상화를 위해 즉각 교섭에 응하라.
을지대병원과 을지병원의 터무니없는 저임금과 왜곡된 임금구조 개선하라! 성실한 대화와 교섭이 유일한 해결책이다. 사측은 노조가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고 여론을 호도하지 말고 진정성 있게 임금 격차 해소 방안을 마련하라!
진료 정상화와 파업 사태 해결을 위한 사측의 전향적인 태도 변화와 결단을 촉구한다. 이천십칠 년 시월 십육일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임금 격차 해소하라!
파업 사태 해결하라!